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녀가 부모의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할 경우에 세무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동산 무상 사용에 대한 증여에 대한, 음, 세법 조항은 이제 상증법 제삼십칠 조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 타인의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함에 따라 이익을 얻는 경우에 증여세를 부과하도록 돼 있는데요. 일단 증여일은 무상 사용을 개시한 날을 증여일로 봅니다. 아, 그리고 증여 재산가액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제 부동산 가액에다가 이 퍼센트를 곱해서 어, 삼 점 칠구공칠구를 곱하면 이제 증여 재산가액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삼 점 칠구공칠구가 왜 나오느냐, 이게 에, 오 년 동안 할인한 금액입니다. 즉 부동산 가액에다가 이 퍼센트를 곱한 걸, 어, 오 년치를 합하는데 그걸 현재 가치로 환산한 거죠. 그러면 그게 에, 삼 점 칠구공칠구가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이것은 이제, 어, 십 퍼센트로 할인한 금액입니다. 증여재산가액은 부동산 가액 곱하기 이 퍼센트, 어, 곱하기 삼 점 칠구공칠구, 이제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증여재산가액이 일억 미만이면은 이제 이런 경우에는 증여세가, 아, 부과되지 않습니다. 증여재산가액이 일억 이상인 경우만 이제 증여세가, 아, 부과가 되고요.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부모와 같이 거주하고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자, 부모와 같이 거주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제 증여세가, 아, 부과되지 않습니다. 아, 같이 거주하고 있더라도 이제 부모의 재산을 무상으로 이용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부모와 같이 거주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제 증여세 부과가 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자녀가 부모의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할 때, 예, 이제 세법상 시가 금액으로 얼마 정도면은 이제 증여세가, 아, 문제가 되지 않을까? 약 십삼억 정도로 보여집니다. 아, 십삼억에다가 이 퍼센트를 곱하고 곱하기 삼 점 칠구공칠구를 곱하게 되면 약 구천팔백오십육만 오백사십 원이 나오게 되거든요. 즉, 어, 일억 미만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증여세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이제 무상, 음, 그 자녀가 부모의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할 경우에 이제 증여 문제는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 증여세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죠. 어, 이제 부가세와 소득세도 이제 문제가 되게 되는데, 어, 부가세는 이렇습니다. 이제 원칙적으로, 어, 용역의 무상 공급은 이제 부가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를 합니다. 하지만, 어, 특수관계인에게 이제 사업용 부동산의, 에, 임대 용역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경우에는 이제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이다. 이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이제 부가세법 제십이 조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자녀가, 아, 부모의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부모는 이제 부가세 납세 의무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에, 이제 부가세 문제가, 아, 있게 되겠고요. 하지만 이제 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부가가치세 제외 대상이죠. 어, 그래서 주택은 문제가 안 되겠지만 다른 상업용 부동산은 이제 부가세 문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증여자의 또 소득세 납세 의무도 발생을 해요. 이제 증여자가 무상으로 사용하게 했는데 그걸 만약에 다른 사람에게 임대를 줬다라고 하면 당연히 소득세가 발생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증여자의 소득세 납세 의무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제 증여자가 소득세법상 이제 사업소득자에 해당될 경우에 에, 부당행위 계산 이제 부인 규정이 적용돼서 이제 증여자에게 소득세가 부과가 될 수 있습니다. 즉 자녀, 자녀에게 무상으로 부동산을 사용하게 했을 경우에 이제 소득세 문제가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택 임대 같은 경우도 이제 소득세 과세 대상이죠. 지금은 물론 이제 예, 이게 이제 월세냐, 아, 전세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지만, 그리고 주택 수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지만, 어, 어쨌든 이제 주택도 소득세가 부과가 되기 때문에, 예, 이런 부분도 좀 고려를 할 필요가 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녀가, 아, 부모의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할 경우에 자, 일정 금액 약 십삼억 정도까지는 이제 증여세 문제는 부담이 되지 않지만, 아, 부가세와, 아, 소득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저 같으면은 정상적으로 자녀와, 아, 임대차 계약을 하고 임대료를 받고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만이 증여세, 예, 그 다음에 소득세, 부가세, 자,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죠. 자, 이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주변에 많은 분하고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